최고 선한 자는 적당한, 적당히 충분한 재산을 소유할 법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죠. 최고 선한 자가 적당히 충분한 재산을 소유할 법, 법하다. 그래서 최고 선한 자의 지배와 최고 부자의 지배 사이에 엄연한 차이가 있다. 최고 선한 자의 지배는 귀족 정치, 최고 부자의 지배는 어, 과두 정치라고 얘기했어요. 부유층이 빈곤층을 고려하지 않고 통치하면 과두 정치다. 근데 권력이 궁핍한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서 부유층의 이익을 무시하면 그게 민주정치다. 그러니까 본인의 주관적인 생각에다가 본인이 겪은 그 체제들을 놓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알고 있는 민주정치, 뭐 귀족정치 이거랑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때 아리스토텔레스가 겪은 그때의 민주정치, 어, 귀족정치 이런 거에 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인 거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떻게 생각하냐? 행정장관을 선거로 선출하면 과두정치다. 추첨으로 지명하면 민주정치다. 그래서 민주정치에서는 민회가 법 위에 군림한다. 그리고 각 문제를 독자적으로 결정한다. 법을 무시하고 본인들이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민주주의랑은 다른 거예요. 아리스토텔레스가 겪은 민주정치를 얘기하는 거지. 그리스에서는 혁명이 자주 일어났는데 주요 원인이 과두파와 민주파의 갈등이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걸 생각을 해보면 부유한 자와 궁, 어, 빈곤한 자의 어, 갈등이었다라는 얘기예요. <coughs> 국가의 규모라는 것은 얼마간 자급자족이 가능한 정도로 커야 되지만 너무 많은 군중은 질서 정연할 수 없기 때문에 지나치게 커도 안 된다. 영토는 언덕 꼭대기에서 전체가 자, 다 보일 만큼 작아야 된다. 이것도 뭐예요? 어, 그리스의 도시 국가에서나 가능한 일이죠. 다른 데에는 적용이 안 되는 얘기예요. 국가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스스로 방어할 능력이 있어야 된다. 이건 뭐 오늘날에도 인정할 수 있는 얘기죠. 교육은 장차 시민이 될 아이들만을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뭐 노예나 뭐 이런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차별화를 두는 거죠. 교육의 목은, 목적은 덕이지 유용성이 아니다. 어디 써먹으려고 배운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덕을 갖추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국가의 목적은 교양을 갖춘 신사를 길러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덕을 가-, 기르기 위해서 국가가 존재하는 거지, 어, 덕을 국, 어, 국가를 위해서 덕을 갖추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고대 후기에서는 권력과 문화가 분리되어 있었다. 권력은 거친 군인들의 손에 있었고 문화는 권력을 잃은 그리스인, 종종 노예한테 있었다. 야만인들의 침입 이후에 신사 계급은 북방계 야만인이었다. 왜냐면 그 사람들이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교양을 갖춘 사람은 명민한 남방계 성직자들이었다. 그 사람들이 문화를 갖고 있었으니까. <clears throat> 르네상스 시대 이후에 교양을 갖춘 신사 계급에 의한 정치라는 그리스식 개념이 퍼져나가서 십팔 세기의 절정에 달했다. 십팔 세기는 뭐예요? 계몽주의죠. 그러니까 교양도 갖추고 문화적인 거, 신사 계급이다. 권력도 있는 그런 계급이, 계급에 의한 정치라는 그리스식 개념이 르네상스 시대 이후에 퍼졌다라는 얘기예요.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 자, 아리스토텔레스 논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업적은 삼 단 논법 학설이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삼 단 논법 형식들이 있는데, 모든 인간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다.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대전제, 소전제 결론이죠. 또는 모든 인간은 죽는다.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인은 죽는다. 이것이 뭐 비슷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어, 모든 이라는 이제 개념을 대전제랑 소전제 둘 다 썼죠. 결론에도 썼고, 위에 거랑 약간 다르긴 하지만 아무튼 바르바라 형식이라는, 어, 삼 단 논법이다. 다른 삼 단 논법 형식들도 있어요. 자, 칼라렌, 켈라렌트. 어떤 물고기도 이성을 지니지 못한다. 모든 상어는 물고기다. 그러므로 어떤 상어도 이성을 지니지 못한다. 어떤이라는 말하고 모든이라는 개념 이렇게 썼네. 그래서 그런, 어, 차이점에 의해서 여러 가지 삼 단 논법의 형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삼 단 논법에 대한 비판이 있는데 형식상의 결함이 있다는 거죠. 어, 이것도 이제 버트랜드 러셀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버트랜드 러셀이 삼 단 논법에 대한 비판을 하는 거죠. 자기 책에서. 모든 인간은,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라는 진술은 대개 그리스인이 있다는 사실을 함축한다. 그리스인이라는 게 없다라고 하면 모든 인-, 그리스인은 인간이다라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모든 황금산은 산이다. 모든 황금산은 황금으로 만들어졌다. 그러므로 어떤 산은 황금으로 만들어졌다. 어떤 점에서 전제들이 참이더라도 결론이 거짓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산은 황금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거짓이죠. 근데 이것도 잘 생각해 보면은 모든 산, 황금산은 산이다. 이것도 사실은 거짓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게 없으니까. 근데 아무튼 버트랜드 러셀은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라는 진술을 살펴보면 그리스인들이 있다 하고 만일 무엇이든 그리스인이라면 그것은 인간이다. 이 두 진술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그리스인이 인간이다 라는 진술이 그런 개념이라는 거지. 근데 뭐 이것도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버트랜드 러셀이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중진술이라는 건 뭐냐면 만일 무엇이든 그리스인이라면 그것은 인간이다. 요 진술을 보면 순수하게 가설적 진술이다. 그래서 그리스인들이 있다는 사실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자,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주어가 되는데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인이 주어가 되지는 않는다. 아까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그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라는 그 진술을 어, 분석해 놓은 그걸 생각해 보면 돼요. 뭐냐면 그리스인들이 있다라는 진술도 만일 무엇이든 그리스인이라면 그것은 인간이다 라는 진술도 모든 그리스인에 관해서 아무것도 말을 하지 않는, 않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버트랜드 러셀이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라는 그런 진술을 어떻게 나눴냐면 그리스인들이 있다라는 것과 만일 무엇이든 그리스인이라면 그것은 인간이다 이렇게 나눠놨는데, 그렇게 나누었을 경우를 본다면 그리스인들이 있다라는 거하고 만일 무엇이든 그리스인이라면 그것은 인간이다라는 두 가지를 다 살펴봐도 그 안에 모든 그리스인에 대한 정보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해서 모든 그리스인이 주어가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인데, 그것은 뭐 이렇게 분석해놨을 경우에만 생각할 수 있는 얘기죠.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해서 모든 그리스인이 주어가 되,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 있죠. 아무튼 버트랜드 러셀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라는 진술은 인간이 아니면 아무것도 그리스인이라고 불리지 않기 때문에 알려지는 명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인은 인간이다 이런 정보를 알려주는 진술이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인간이 아니면 그리스인이라고 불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알려지는 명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낱말의 사용 방식을 제외하면 세계에 관해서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는다. 어떤 정보를 얘기해주는 게 아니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인간은 죽는다 라는 명제는 어, 논리적으로 모순을 일으키지 않는다. 자, 모든 인간은 죽, 죽는다. 이것의 참 거짓을 어떻게 알아요? 귀납으로밖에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근데 우리가 모든 사람이 죽는 걸 다 봤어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 명제의 확실성을 귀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개연성만을, 모든 인간은 죽겠구나 라는 개연성만을 어, 귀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까 버트랜드 러셀은 모든 인간이 어떤 주어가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인간이 독립체를 지시한다고 생각, 어, 하는 게 종이 실체라고 말하도록 이끈 계기였다라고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모든 인간이 독립체를 지시한다라고 생각을 했, 했다라는 점이 종이 실체다라고 생각하게 된 그런 원인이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버트랜드 러셀은 모든 인간이 독립체가 아니라는 얘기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삼 단 논법에 대한 과대평가. 삼 단 논법은 과대평가가 이루어졌다. 이것도 이제 러셀의 그 의견이죠. 삼 단 논법은 연역 논증의 한 종류일 뿐이다. 다른 것도 많다. 말은 동물이기 때문에 말의 머리는 동물의 머리다. 이것은 삼 단 논법이 아니지만 아무튼 연역 논증이 한 게 아니다. 그래서 삼 단 논법을 과대할 평가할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죠. 또 연역법에 대한 과대평가가 이제 비판 중에 하나인 거죠. 연역법은 시작되는 최초 전제들을 어떻게 아는가가 중요하다. 그것이 맞다라고 전제하고 내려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그게 어떻게 안, 아냐는 거지. 우리가 정말로 아는 명제는 모든 인간은 죽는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백오십 년 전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죽었고 백 년 전에 태어난 거의 모든 인간이 죽었다라는 명제를 아, 안다고 해야 되는 게 맞다. 이건 맞는 얘기죠. 어, 그리고 논리학하고 순수수학, 이것을 넘어선 중요한 추론은 모두 연역이 아니라 귀납 추론이다. 과학 같은 건 다 귀납이죠. 다 경험, 현상들을 보고서 내리는 결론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다 중요한데, 어, 논리학하고 순수수학에만 적용되는 연역 추론만, 어, 너무 중요하다고 과대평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